응?
아, 지금 우리 협회 그 뭐 힐링 때문에 치유 힐링 영상을 계속 찍어 올려야 되거든.
이 작업이,
이런 거 딱 삼십 분 딱 치워놔 놓고 그냥 찍어가지고 그 자체로 음악만 넣어도 힐링 되겠다.
이거 작품이 선생님 작품이?
이런 거 내가 다 만들어놨지.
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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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군요.
여기, 여기, 여기 글씨 쓰는 거 다, 이거 내가 다 이렇게 놓는 거야. 그래, 이거 정월 보름날, 이제 대보름날 다 태우잖아.
음.
내가 산주가. 다.
이거 몇천 년, 몇백 년 됐겠네.
이 한 천, 몇백 년, 한, 한 팔백 년.
팔백 년, 야. 나무가 진짜 어떻게 크도 이렇게 크, 어, 이야.
이 마을의 가장 중앙.
여기, 여기 옆에 글산자.